여기 지난 학기 우리 학교를 충격에 빠뜨렸던 한 단어가 있습니다. 회계비리. 특히 황금 열쇠를 둘러싼 의혹은 학생들을 더욱 분노하게 했는데요. 지금부터 고려대학교 회계비리, 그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연도 시행됐던 우리 학교의 교육부 감사자료에서 스물두 건의 회계비리가 적발됐습니다. 오백사십만 원의 사적 선물 비용을 교비 회계에서 돌려받고 오백만 원에 가까운 개인 부담 출퇴근 비용을 업무 추진비로 집행했습니다. 유흥주점에서 스물두 차례에 걸쳐 육백만 원 이상을 법인카드로 결제한 상황도 적발됐으며 실험실습비와 학생지원비 등에서 천칠백만 원을 지급 대상이 아닌 보직자에게 지불한 사실 또한 알려지면서 학생들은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단 세 명만이 중징계에 해당하고 대부분이 주의와 경고를 받는 등 각 조항에 해당하는 징계 정도가 충분한지에 대한 논란도 존재합니다.
주의 경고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거의 처벌을 안 받는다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경징계나 중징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안 그래도 고려대 총장이 뭐 이제 그 관련해가지고 어쨌든 뭐 혁신위를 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했지만, 실제로 보면은 그 교원 징계위원회라는 게 이제 구성이 되면 구성원들이 학생들이나 학교 내부 구성원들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지에 따라서 그 징계 여부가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박효주 간사는 현재 사학법상에는 징계위원회 구성에 학생들이 참여하는 규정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립학교법 제육십이 조 삼 항을 보면 징계위원회의 구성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징계위원회에는 법 관련 직무자, 대학교육 관련자, 공무원 외에 학생 참여위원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결국 학생 참여가 없기 때문에 처벌은 미미한 수준이고 사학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교육부의 종합감사가 지금까지 미뤄진 이유 또한 의문입니다.
사립대 같은 경우 규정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렇게 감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려대학처럼 개교 이래 한 번도 감사를 받지 않은 학교가 거의 절반 이상이라고 봅니다. 그 교육부에서는 이런 감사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제 뭐 인력 때문이다. 내부적으로 이제 사실 이제 매년 한 삼, 세 개 학교 정도가 이제 종합감사 대상이 되고 있고, 요번에는 이제 요 비리를 좀 척결하겠다고 해서 이제 교육부에서 그런 부분도 좀 강화하겠다고 한 게 어느 수준까지 이제 강화될지는 사실 그것도 의문이기 때문에 이것도 사학법 개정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이에 대해 총학생회는 혁신위원회 추진에 대한 요구안을 발표했습니다.
현 정권의 어떤 교육부 차원에서 이제 사학기관의 어떤 비리 행태에 대해서 이제 좀 적극적으로 적발하고 이런 어떤 감사 규정을 좀 만들어내겠다 입장에 있는 거고, 학교가 종합감사를 실시했을 때 이제 불법적인 어떤 사항들을 이 어떤 적발되지 않도록 하는 어떤 그런 규정을 뭐 보완하고 뭐 이, 이런 수준으로 이제 혁신위원회가 굴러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제 학생 입장에서 이제 바라, 이 혁신위를 바라보는 관점은 단순히 어떤 적법성의 여부에 따라서 갈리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어떤 학생 사회의 문제에 대해서 제기했을 때 늘 이제 학교가, 어, 반론으로서 제기했었던 것이 아, 돈이 없다, 재정이 부족하다, 어, 예산이 편성되어 있지 않았다, 이런 맥락으로서 회피해온 그런 배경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적법성의 여부보다 학생을 포함한 학-, 학내 구성원이, 어, 이 재정의 주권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고 중요하지 않을까.
총학생회는 학생 참여의 중요성 또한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 편에서는 이번 문제를 전체 사학기관으로 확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UTV NEWS 김지호, 임채원입니다.